오, 와, 근데 진유 7카다. 와, 이거는 와, 근데 이거 667이네. 5가 아니라 667이었네요. 요 팀의 문제는 뭘까요? LMRM을 쓸 전술이 아닌데, 선수 구성이 아닌데, 일단 LMRM인 게 첫 번째로 아쉽고, 셰브첸코 같은 스타일은 센터포워드보다는 전방으로 빠지는 게 맞거든요. 지금의 형태를 유지한다 그러면은 진유나 굴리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중앙 쪽으로 왔을 때 성향이 맞기 때문에 요렇게 LAM, RAM을 해서 좀 넓게 벌려 들어가는 것보다는 중앙 쪽으로 치고 들어오면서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, 힘을 실어 주시던지, 아니면 지금 미드필더가 전형적인 윙어들보다는 전부 다 좀 공격 쪽이는 좀 이게 쉽게 말하면 측면보다는 중앙으로 왔을 때가 좋은 구성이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윙 없는 플레이를 해볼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요게 맞아요. 4둘둘둘을 안 하면 수비가 안 된다. 그러니까 원볼란치를 했을 때 조금 수비가 아쉽구나. 근데 혹시 이 전술은 안 써보셨어요? 왜냐면 이거는 CDM으로 하는 원볼란치긴 한데 ZS 아니면 스루 중거리, 그러면 이게 더 좋아요. 측면으로 빠지는 형태의 플레이를 안 한다고 하면은 중앙으로 몰려있는 이 전술이 훨씬 좋아요. 아, 윙어 cutback 많이 해요. 자, 보세요. 윙어가 이렇게가 들어가서 cutback, 들어가서 cutback해서 두 선수가 받아먹는 게 지금의 루트라고 본다면, 요 루트가 되면은 옆으로 뛰어서 벌리고 cutback을 빼주면 이 뒤쪽에 있는 3명의 미드필더가 전방으로 들어와서 받아먹는 구조가 되거든요. 만약에 그거를 한번 해볼 생각이 있으면은 저는 그것도 도전해볼 만하다. 오케이, 판단 끝났습니다. 이 형태 그대로 갈게요. 안 건드리고. 지금은 애들이 앞으로는 많이 안 뛸 텐데 저는 앞으로 뛰게 만들게요. 앞으로 그냥 쭉쭉쭉쭉 뻗어 들어갈 수 있게. 이 1은 안 쓰는 걸 선호해요. 왜냐면 적당히 내려와야 공을 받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양쪽 공미는 그 수비를 가능하면은 안 시키겠습니다. 바뀐 게 뭐냐면은 이 둘이가 LAM, RAM으로 배치되면서 조금 더 하프 스페이스를 노릴 거고요. 넓게 벌려져 나가는 움직임이 아니라 직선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속도감을 더할 거고, 이 라인에 붙기보다는 가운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맘먹으면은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 호나우지뉴의 감아차기도 가능할 겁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이 6명이 수비하는 메커니즘은 똑같아요. 이 4명이 전방에서 버티고 서 있으면서 이 6명 공 뺐으면은 앞쪽에 공줄대가 많을 거예요. 그러면 주고 빠른 속도로 역습 가서 이제 속도감 있는 공격. 중앙 끊고 진유 스루 패스.
그 다음에 오는 애, 어우, 요거 잘했다. 수비는 라인이 너무 낮지 않기 때문에 이런 스루 패스가 알아서 꺾이는 거예요. 뭐 우리도 넣으면 되니깐요. 막아지고 가고 주고 들어가면 또 주고. 그 전전술은 중앙에서 측면 갔다가 측면에서 뒤로 줬다가 옆으로 줬다가 앞으로 줬다가, 왜냐면 넓게 벌리는 전술이니까 공이 앞쪽으로 빠지기보다는 측면으로 빠졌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공을 앞쪽으로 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LMRM이 아니라 LAMRM이기 때문에 중앙 쪽으로 위치하면서 중앙에서의 힘싸움을 활용한 압박 수비도 가능하게 하죠. 아까 말했던 거, 진유가 저 왼쪽 측면 라인에 있는 게 아니라 진유가 좀 더 중앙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ZD각이 나온다. 이런 거 바로 역습하죠. 딱 진유 저 위치. 아, 컬키님 고맙습니다. 오! 야! 그래, 페리시치를 은카해가지고 쓰면은 이게 굴리트지 뭐. 레반도 토티 산시스 좋아. 맞아. 그 쓸어담는 능력이 기가 막혀. 뭐 어떻게 손볼까요 제가? 챔스 맛맛 보고 내려온 슈첼이다. 4231이 정석인 팀이긴 해서 사실 다양한 전술을 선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지금 선수 구성도 뭐 5-2-3으로 하기에도 좀 애매하고 4-1-4-1 쪽도 애매하고, 그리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어떤 류가 좀 잘 맞던가요? 전술 써봤던 것 중에서. 또 이게 아무리 선수 구성이 맞아도 나랑 맞는 전술이 아니면 좀 많이 아쉬워지거든. 4-2-2-1하고 4-1-4-1. 좀 특이하네. 미드필더가 많은 전술을 좀 선호를 하고 계시고, 좀 왼쪽 오른쪽이 넓게 빠져야 되는 걸 선호하는데 지공을 좋아하는데 수비가 많으면 안 된다. 아, 요즘에 근데 진짜 제가 느끼는 게 5백이나 뭐 이런 시스템을 떠나서 그냥 전부 다 뒤에 박아놓고 게임을 하니까 내가 일반 유저분이면 진짜 힘들 것 같아. 자동 수비는 빡세지, 바두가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뒤에다 박아버리지, 그 다음에 팀 성향도 있어가지고 수비적으로 가버리지, 어렵긴 하거든요. 크로스나 중거리도 어려웠다. 그럼 4231 302 QS 플레이로 풀어나가는 거 한번 해보죠. 이번에 넓게 가는 거는 사실 뭐 4-2-2-1이나 4-1-4-1 써가지고 하면은 되는 거고, 제가 4231 지공 플레이 해가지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있는 원톱으로 골을 넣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원톱이 기점이 돼서 이렇게 세 명이 이어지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득점하는 그런 유형. 뭐 하다 안 되면 뒤쪽 중거리는 이 선수들이 차는 거고. 그거 한번 해볼게요. 롱코 어서 오고. 자, 일단 스쿼드 한번 짜볼까요, 대충. 요 형태에서 지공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수비 라인을 내리진 않겠습니다. 뭐 다른 생각은 없는데 듀센 지금 쓰고 있는 이유는 제가 피파 21을 하는데 플스로 하잖아요. 지금도 잡으면 레반이 내려오고 미들 쪽에 올라가요. 근데 이게 페리치가 득점도 좋고 그나브리, 샤키리 다 괜찮은 윙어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원톱이 어그로 끌어주고 이선에서 들어간다면은 상대 수비 당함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. 자, 패스를 할 때는 항상 앞뒤 위아래 앞이 아니라 뒤도 봐야 돼요. 이걸? 지금도 제가 윙백 아까 말했죠. 윙백을 제가 후방대기를 안 거는 이유가 그나브리가 상대 수비를 안쪽으로 끌고 들어왔을 때 그쪽에 남아있는 측면은 윙백이 들어가서 열려요. 박스 안으로 주면서 마무리. 깔끔. 일단 기본적으로 측면 윙어가 잡았을 때는 산치스와 발락까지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은 상대가 이제 우리가 크로스를 올릴 때 상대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우리도 박스 앞에 숫자가 찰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찔러야 돼요. 이런 건 찔러야 돼. 어쨌든 공미가 있으니까, 공미 스트라이커니까 이건 된다는 거죠. 예이 들어가. 조현이 고맙습니다. 예. 요거 한번 해보시고 또 안 되면 또 바로바로 오세요.